안녕하세요. 아, 더워요, 더워. 우리 지금 리캉스 가요.
맥주 하나 마시면서 갈까? 미쳤어.
호텔로 가면 호캉스라던데 저희는 리조트로 가니까 리캉스. <laughs> 원래 제가 사는 이곳은 여름에 덥긴 더운 곳인데 지구온난화로 더 길게 더워진 듯해요. 여름 통틀어 한 이 주 안팎으로 백 화씨 넘는 날이 조금 있을 정도였는데 요즘은 이 주 안팎으로 백 화씨 안 넘는 날이 있네요.
너무 잘 먹어.
백사 화씨가 사십 도씨이니까 매일매일 사십 도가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나마 습기가 없어서 더워도 견딜만은 한데 계속 에어컨 바람보다 좀 시원한 곳에 가서 있고 싶어서 삼 박 사 일 Lake Tahoe라는 곳으로 미니 vacation을 가기로 했답니다. 오랜만에 이쪽 길로 오니 허허벌판이던 땅들에 새 집들로 가득 들어차 있네요. 한 삼십 분만 운전하고 나와도 이렇게 산길이 나온답니다. 저 소나무들 보이세요? 미국 처음에 와서 저 나무들 보고 느꼈던 게, 야, 미국은 소나무도 크구나 였는데 어떠세요? 그렇게 보이시나요? 이 산은 겨울이 되면 정말 겨울 왕국으로 변한답니다. 저 파란 나무들이 다 눈으로 뒤덮인다고 보시면 돼요. 올라가는 산길에 저런 계곡이며 캐빈들이 있어 보는 눈은 시원한데 사실상 이곳도 백 도 가까이 덥네요. 그래도 경치는 너무 이쁘죠? 이곳은 약간 대관령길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꼬불꼬불 산길을 끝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Lake Tahoe라는 곳이 나온답니다. 하긴 지금은 대관령도 터널이 생기지 않았나요? 라떼는 터널이 없어 꼬불꼬불 산길 올라가다 보면 다들 멀미들 하기 일쑤였는데
칠천삼백팔십이.
지금 때렸어요. 아, 칠천?
칠천삼백팔십이 피트.
이곳이 제일 꼭대기인가 봐요.
좀 더 올라.
칠천팔백삼십이 피트라네요.
아, 낭떨어지네.
이제 내려가나 봐.
이제부터는 내려가는 길인데 오른쪽은 완전 낭떨어지랍니다.
아까 거의, 어, 제일 높은 데구나.
처음 이 길 운전했을 때가 기억나네요.
아,
악셀레르를 밟고 있는 오른쪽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던 <laughs> 기억이 나네요.
우. 아, 쳐다봐도 무서워.
발가락 찌름찌름. 완전 낭떨어지고.
어휴, 지금 옆으로 살짝 고개만 돌려봐도 정말 아찔하네요. 하지만 풍경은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산 꼭대기까지 올라오는 데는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걸렸는데 내려가는 건 정말 눈 깜빡할 사이에 내려간답니다. 이렇게 Lake Tahoe라는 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내비가 뒷길로 우리를 안내하는 바람에 Lake Tahoe에 들어오자마자 볼 수 있는 lake는 지금 볼 수가 없었네요. 저 앞에 보이는 높은 빌딩이 네바다에 있는 카지노 호텔이랍니다. 여기는 캘리포니아와 네바다의 경계가 있어요. 횡단보도를 하나 사이에 두고 주가 갈라져 있답니다. 저기 저 빨간 지붕이 바로 저희가 지낼 리조트랍니다.
우리가 체크인을 해야 되나 봐, 여기 가서.
여기는 주차장이 따로 없이 무조건 valet parking만 할 수 있더라고요. 와우, valet parking이 하루마다 삼십오 불씩이라네요. 이유는 확실히 모르지만 저희는 공짜라는데 아마도 저번에 더 구매한 vacation 멤버십 때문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어, 어, 수박 너무 무거운데? 여보, 가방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그걸 끌을까? 오, 무슨 수박이.
열쇠 좋지?
어, 차키는 좋지. 룸키는 시원이가 갖고 있고. 가. 어느 쪽?
엘리베이터.
오.
Hey, it looks nice. All right.
여기 보니까 꼭 다시 플로리다에 돌아온 것 같은데.
It's nice.
야. 오. Nice, nice.
바로 저 건너편이 호수인데 안 보이세요? 네, 저도 안 보이네요.
어. 아, bathroom이 두 개야?
여기 두 개, 화장실 두 개야.
좋다, 그건.
남편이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서 화장실이 두 개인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Wow, 잭도 있어.
비행기를 타고 가야 하는 거리면 그곳에 가서 마켓에 들려야 하지만 이렇게 운전해서 올 수 있는 거리는 캠핑 오듯 집에서 다 들고 온답니다. 라면에 김치까지.
다 있는데 항상 젓가락이 없잖아. 젓가락 챙겨왔어.
라면은 스파게티가 아닌지라 포크로 먹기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집 떠나 나와서 호텔 체크인하고 나면 항상 기분이 상쾌하잖아요. 그런 상쾌한 기분에 시원한 맥주 한잔 들이키면 그보다 더 상쾌한 건 없답니다.
바로 옆에 학교 하나 있을 거야.
우리 아들은 호텔에 오고 나면 방 다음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체크하는 곳이 있어요. 바로 호텔에 있는 짐이랍니다.
아,
어, 오, 네. 여기 weight는 따로 있네.
음, 오케이.
That's cool, man.
Wow.
Wow. Hey, they have a lot.
Looks.
I'm gonna work on legs today. Yeah. 와, 이거 좋은 건데, 이거.
음,
This is expensive. Hey, Sean, they have this leg extension. And they have curls.
남편과 아들 아주 신이 났네요. 보통 호텔에 있는 짐보다 기구들이 꽤 많이 갖추어져 있는 것 같긴 하네요.
Sean, look at me. Oh, wow. That is nice, man. Hey, they got free weights too. Wow.
수영장 쪽으로 나와보니 이렇게 몇몇 게임도 즐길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한번 물어볼까? Pool view 좋나?
음.
오락실에나 있을 만한 게임 기계까지 있네요.
Oh, there's more games.
오,
오.
어, 좋네. 아까 나무로 만들었네.
저 앞에 횡단보도를 건너가면 캘리포니아에서 네바다로 건너가는 거랍니다. 여기는 주가 바뀌어도 시간은 안 바뀌는데 후버댐 쪽으로 가면 네바다에서 아리조나로 바뀌는 경계선은 시간까지 바뀌는 곳도 있답니다. 땅이 크긴 엄청 크죠? 같은 나라에서 시차가 바뀌다니. 이렇게 괜히 네바다 한번 밟고 다시 캘리포니아로 넘어가 저녁 먹으러 가고 있답니다. 더위 피해서 날씨 좋은 곳으로 온 거니 건물 안으로 들어가 에어컨 바람 쐬기 싫어 테라스에 앉아 시원한 바람 쐬며 지나다니는 사람 구경하며 저녁 먹으려고 테라스로 자리를 잡았답니다.
아.
음. 지금이 딱 happy hour이네요. 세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오면 몇몇 주류와 메뉴들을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답니다. 아주 happy happy하네요. 난 맥주, 남편은 위스키 한 잔. 이곳 사람들이 말하기 위스키는 혀의 감각이 떨어지는
Right here.
Put it in the middle.
나이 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술이라고 해요.
Wow. 이것도 벌써 왔어.
저 피자가 십 불이에요.
Oh, thank you.
아들의 돼지갈비는 happy hour 메뉴는 아니랍니다.
And that's yes. Thank you.
이 나초가 칠 불밖에 안 한다니 대박. 자, 음식이 다 나왔네요. 돼지갈비는 약간 overcook이었고요. 나초는 치킨도 꽤 많이 들어가고 가격 대비 너무 좋았고요. 피자도 두꺼워 보이는데 절대 두꺼운 게 아니에요. 치즈 때문에 두꺼워 보인 거더라고요. 이렇게 저녁 먹고 자, 갑자기 다음 날이 되었어요. 오늘은 아들이 틱톡에서 봤다는 beach를 찾아가려는데 시간을 너무 늦게 나와서였는지 parking lot이 다 차서 들어갈 수 없다고 해요. 그래서 다시 돌아 호텔 가까운 쪽에 있는 beach로 가고 있어요. 유명한 beach는 좀 일찍 와야 하나 봐요. 평일인데 벌써 다 찼다니 amazing 하네요. 정말 큰 호수예요. 이렇게 멀리서 보는데도 물 깨끗한 거 보이세요?
타호 비치라는 곳으로 왔답니다.
No problem. 여기 뭐가 있나 봐. 플로랑 말하네. Yeah, we're trying to get to the beach. Ten dollars. Is it credit okay? Okay.
오늘의 물놀이 기구는 stand paddle board와 제트스키랍니다. 남편 열심히 제트스키에 바람 불고 있네요.
You know the water is like super clean, so you could drink it.
I don't think so.
It is.
아들 말이 물이 너무 깨끗해서 그냥 마셔도 된답니다. 물이 깨끗한 건 인정. 그래도 마시지는 말자.
I'm gonna slowly get in.
Uh-huh.
언제 어디서고 물만 있으면 그냥 다이빙하는 아들도 Lake Tahoe 물은 차가운지 천천히 들어가겠다네요. 남편은 제트스키 입으로 불고 나는 pedal board 바람 펌프질하고 힘드네요. 저 배터리로 가는 제트스키 한 오, 육 년 사용한 것 같은데 물총도 안 되고 앞으로도 잘 나가질 않더라고요. 아마도 수명이 다 한 듯해서 전화를 마지막으로 제트스키는 쓰레기통에 묻어주었답니다. 정말 물 깨끗한 거 보이세요? 아들이 보드 타고 너무 깊은 곳으로 가기에 제트스키 타고 따라가다가 앞으로 잘 나가지 않는 제트스키 덕에 아들에게 구조되어 돌아오고 있답니다.
아이들은 어쩜 저리 중심도 잘 잡는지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저는 보드에서 일어서다 뒤집어져서 원치 않던 물의 온도를 체크해버렸답니다. 발만 담가도 차가웠는데 온몸이 들어가니 정말 얼음물 같더라고요. 한바탕 물놀이 후 아들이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먹겠다고 해서 왔는데 바로 옆에 멕시코 음식점이 있어 아들은 샌드위치, 우리는 멕시코 음식으로 이른 저녁을 해결했답니다.
What you say, Bob?
Alright.
I want yogurt.
음, 먹어.
호텔로 돌아와 포켓볼 치러 왔어요.
응.
Maybe it was like the hot dog.
Maybe.
포켓볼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는데도 다행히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라떼는 남자들이 사구치고 놀 때 여자들은 뒤에 앉아 점수나 체크해주고 했었는데 저는 그게 싫어 제가 당구를 배웠었거든요. 그 경험으로 포켓볼 치는데 조금 도움은 되나 사구와 포켓볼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Wow.
Nice, 아들.
오!
오, wow. 들어간다, 아들. 오, wow. 오, 그래, 딱 가려놨어. <laughs> 아빠 볼을 가렸어, 시연이 볼로. 응. 와, 가렸어. Lucky you! Wow.
Actually, no, you made it.
아들에게도 지기 싫어 열심히 치다 저렇게 행운샷으로 게임을 끝내버리네요. 역시나 하루의 마무리는 수영장이죠. 수영장 물도 온도를 맞춰놓은 거라는데 그래도 좀 차갑더라고요. 이 리조트에는 steam room과 사우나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steam room과 사우나도 살짝 하고 하루를 마무리했답니다.
안 더워. 아이고.
어제는 타호 쪽 beach에 갔었는데 오늘은 캘리포니아 쪽 beach로 왔답니다.
그런 거 하나 해서 둥둥 떠다니든가 아들 paddle board 탈 때.
이거 밑에 뚫린 거 물 들어오는 거 할까? 아니면 물 안 들어오는 거?
안 들어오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물 차가워.
이곳은 beach 가까이까지 나무가 있어 그늘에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서 어제 갔던 곳보단 더 좋은 것 같아요. 날이 더운 날도 있을 테니 그늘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는 곳이 더 좋지 않을까요? 오늘도 역시나 남편의 노동으로 물놀이가 준비된답니다. 아들도 힘을 보태네요.
Ten.
차가운 물에 들어가기 전 몸에 열기를 올리고 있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이른 시간에 beach에 오니 몸에 닿는 물이 어제보다는 조금 더 차갑게 느껴지더라고요. 어제보다 구름이 좀 많은 것도 날씨에 영향이 있겠죠? 아들이 햇님이 어디 갔나 찾네요. 구름 뒤에 숨어있는 햇님 때문에 몸으로 느껴지는 날씨가 조금 더 추운가 봐요. 보통 아빠들의 모습들이네요. 아들을 위한 아빠의 깜짝 다이빙쇼. 팬데믹 전에 한 이 년 정도 수영 강습을 시켰었는데 그 효과가 있긴 하네요. Butterfly 시작하면서 멈추는 바람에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저렇게 물을 무서워하지 않고 자기 몸 하나 정도는 지킬 수 있는 것 같아 뿌듯하네요. 저도 보드 타고 조금 나와봤는데 뭐가 물속에서 자꾸 나오기에 보니 아들이 쫓아왔네요.
아들 여기까지 이렇게 swimming을 해서 어떡해?
I almost swim back.
What? You wanna swim back? Okay, be careful, okay?
Bye.
Bye. 물이 너무 깨끗해 밑을 보니 정말 바닥이 보이더라고요. 정말 깨끗하지 않나요? 이렇게 물이 깨끗한데 물고기는 하나도 보이지 않는 게 신기하네요. 이 호수에는 물고기는 안 사나? 혼자 모래사장에 앉아있는 남편 놀아도 적게 하려고 태우고 나왔어요.
멋있다.
저는 하루 종일 바쁘게 다녀야 하는 그런 여행보다 이렇게 좀 여유롭게 쉴 수 있는 여행을 더 좋아한답니다. 에구, 아들이 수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었는지 플로디에 몸을 싣고 엄마 아빠에게 오고 있네요.
시원 이거 자꾸 쫓아와.
이렇게 여유로운 마음으로 물에 둥둥 떠다니다가 호수 물놀이를 마무리를 했답니다. 오늘 들렸던 비치에 저 오른쪽으로 바로 캠핑장이에요. 이곳에서 왼쪽으로 차를 돌리자마자 곰이네요. 이곳에 곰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캠핑장 가까이까지 곰이 내려오는 줄은 몰랐어요. 야생곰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본 것도 처음이네요. 물놀이 후 돌아오는 길에 야채를 조금 사왔어요. 남은 고기와 바베큐 해 먹으려고요. 마지막 밤이 되었으니까. 호텔 수영장 앞에 이렇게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곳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이 또한 운치 있지 않나요? 집에서 오면서 준비해온 고기들이에요.
은은하게 구워야 되니까 타지 않게.
고기는 정성스럽게 올리더니 야채는 막 집어던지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이겠죠?
오, looking good, 여보.
남편은 바베큐하고 수영장에서 놀던 아들은 추웠는지 모닥불 옆에서 몸 녹이고 난 저녁이 준비되는 동안 맥주 한 잔. 너무 남편만 부려먹는 것처럼 영상이 만들어졌는데 사실 자질구레한 일은 제가 다 했답니다. 오, 고기 굽는데 자부심 좀 있는 남편 먹음직스럽게 잘 구웠네요.
먹어. 응, 여보 먼저 먹어. 응, 괜찮아.
덩어리 하나. 그러게 그랬다.
그저 고기만 보면 이렇게 막 웃음이 나와? <laughs> 너무 좋아?
옥수수보다 낫네.
<laughs> 옥수수보다 좋아? 와우.
와우.
삼 박 사 일 더위를 피해 떠났던 짧은 휴가 이렇게 또 마무리를 했네요. 여행 끝 남편은 끝나도 끝나지 않은 여행의 뒷마무리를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소소하게 떠난 짧은 여행, 집으로 돌아오니 그 차갑디 차가웠던 물이 벌써 그립네요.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한국은 지금 장마철이라던데 많은 피해 없이 다들 이번 여름도 잘들 보내길 바라봅니다. 그럼 소소한 이야기로 다음에 다시 또 올게요. 안녕.